요즘 교계를 보고 있으면 그냥 마음이 턱턱 답답합니다. 전광훈의 사랑제일교회는 불법과 폭력으로 500억의 보상금을 받아냈습니다. 명성교회는 끊임없이 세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예장합동교단은 교회개혁 실천연대와 그리고 브릿지 임팩트라고 하는 단체의 이단 사상에 대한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두 단체 모두 인천 새소망교회 그루밍 성폭력 사건 때 도움을 주었던 단체들입니다. 제가 인천 새소망교회 그루밍 성폭력 사건의 피해자들과 피해 교인들을 돕고 있는데요. 제가 속해 있는 교단이 교회개혁 실천연대와 브릿지 임팩트의 이단 사상을 논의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참 마음이 우울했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교단은 예장합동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장통합 측 같은 경우에는 이번 총회에서 손원영 교수와 김근주 교수의 이단 사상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안타깝죠? 정말로 이단 사상을 논의해야 될 사람들은 전혀 다루지 않으면서 한국교회의 잘못과 부패에 대하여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단 사상을 금정한다고 하니 그런 모습을 바라고 있는 제 자신은 그저 숨이 턱턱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 인천 새소망교회 그루밍 성폭력 피해 교인들을 돕다 보니 총회 재판국에 제 문제가 넘어가기도 했죠. 이미 노회 차원에서 처벌을 하겠다고 하는 수없이 많은 협박을 들었습니다. 교회 내에서 성폭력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요. 그러한 성폭력 피해자들을 돕는 사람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지 그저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 21세기 들어 한국 교회는 정의의 문제를 이야기할 때마다 그와 관련돼서 할 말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분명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언제부터 한국의 기독교는 사랑을 내세우면서 정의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정의를 포함하지 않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성경의 가치를 담아낼 수 있을까요?
저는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의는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신국론 제4권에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정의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의가 없는 왕국이란 거대한 강도떼가 아니고 무엇인가? 강도떼도 나름대로는 작은 왕국이 아닌가? 강도떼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세속 국가의 존재 이유를 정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정의가 지켜져야 세속사회의 질서가 유지될 수 있고요. 세속사회의 질서가 유지되어야 그 가운데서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복음의 선포와 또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의의 문제는 세속 국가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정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의를 외면하는 사랑은 기독교의 본질적 가치인 사랑을 왜곡시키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오늘날 한국교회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정의가 없는 사랑을 외치기 때문인지도 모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선포의 말씀입니다. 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두 번째 편지를 썼을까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편지를 쓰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고린도 교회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원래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가서 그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를 원했지만 결국 고린도 교회 방문이 지연되면서 바울이 두 번째 편지를 쓰게 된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 고난이 있었는데요. 그 고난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놓고 바울이 원래 가르쳤던 가르침과 대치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추천서를 가지고 있었고요. 바울은 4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외적인 모습에 의거해서 사람들을 신뢰하기보다는 복음을 전하며 또한 그 복음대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복음의 성실성을 드러내야 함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5장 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이후의 본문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장막집이라고 하는 표현은 인간의 육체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동시에 의미합니다. 바울은 육체로 표현되는 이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더 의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영적인 것으로만 제한하고 또한 그 영적인 것을 지키기 위해서 세속적인 삶은 포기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이 세상 사람들이 즐겨하고 좋아하는 일반적인 육체적 가치와는 분명한 차이를 드러냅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러한 육체적 가치를 뛰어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인 것이죠. 바울은 그러한 육체와 또한 육체를 기반으로 하는 세속적 가치를 장막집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의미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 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타락으로 인하여 육체를 가진 인간은 세속적 가치에 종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가 육체를 학대하거나 이 세속적 삶을 무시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생명을 얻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속에서 생명의 가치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덧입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분명하게 육체를 가진 인간이 그 육체에 종속되어 세속적 가치만을 쫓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반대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그 육체에 기반한 세속적 삶 자체를 무시하거나 이 세상에서의 삶에 의미를 두지 말 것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21세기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명의 그 말씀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새로운 가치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렇게 살면 좋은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의 의무로 다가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바울이 생명으로 덧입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고린도후서 5장 7절에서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세속의 가치 자체를 무시하거나 외면하면서 죽음 이후 혹은 영적인 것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로운 생명의 가치를 가지고 믿음 안에서 그 가치를 우리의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되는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의무에는 책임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뒤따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생명의 가치에 따라서 믿음 안에서 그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실천적 삶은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가치를 쫓아가는 삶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바라보아야 되지만 그것은 영적인 것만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면서 세상에서의 실천적 삶을 외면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생명의 가치대로 살아갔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바울이 육체의 가치를 부정하면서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을 쓴 것은 결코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아무렇게나 살아가도 세상에서의 실천적 삶을 외면하며 살아가도 괜찮다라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생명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 되고요. 그것을 실천하기 위하여 우리의 믿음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 삶은 결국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제가 한국교회를 보면서 제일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하시는 목사님들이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교회를 세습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정말로 두려워한다면 어떻게 신도들을 내세워 불법으로 폭력을 통해서 경제적 이권을 누리기 위하여 함부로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한다면 무죄한 자들에게 이단이라고 하는 명목으로 핍박하기 위하여 음모를 꾸밀 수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정의가 없는 국가는 강도떼와 다를 바 없다라고 아우구스티누스는 이야기했습니다. 정의가 없는 사랑은 과연 성경의 가치를 담아낼 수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오늘 고린도후서 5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는 우리의 실천적 삶 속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회적 생활 속에서 표현되어야 하고요. 그것은 믿음 안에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저는 정의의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표현되어져야 하며 그것은 세속 국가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교회에서 말로만 정의를 외치는 목사님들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올바름과 평등으로 표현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아무리 정의를 외쳐도 결국 옳고 그름의 문제를 바르게 판단하지 못하거나 불평등한 구조나 관계가 유지된다면 그것은 결코 정의롭다라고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한국교회에서 오랜 생활을 하면서 가장 불평등하고 불공정하다라고 생각했던 교회의 모습 중에 하나가 담임 목사와 부교역자들 사이에 엄청난 사례비의 차이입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재벌들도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데 대형교회 목사들이 사례비를 엄청나게 많이 받는 것이 그게 무슨 잘못이 있느냐고 말이죠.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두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만약에 정말로 대형 교회가 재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 왜 경제적 영역에서 임금의 불평등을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는 사회적 행동에 대해서는 외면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또 사장이나 회장이 많은 돈을 가져간다고 해도 경제적 정의라는 측면에서 일한 만큼 월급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임원과 일반 사원들 사이에 월급의 불평등을 줄이기 위한 노력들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져 왔습니다. 정말로 대형교회가 재벌과 같다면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특히 대형교회에서 부목사와 담임목사 사이에 임금의 편차를 줄이기 위하여 과연 얼마만큼 노력을 했나요? 그러면서 담임 목사가 많은 사례비를 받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만 재벌을 덜먹이고 대기업을 덜먹이는 것은 결코 건강한 교회 모습이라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교회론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대형교회가 재벌이 아니라면, 대형교회가 대기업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에서 세상의 기업이나 다른 종교 집단들보다 더 정의로운 담임 목사와 부교역자들의 사례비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경제 정의를 외치고 사회적 평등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 스스로가 담임 목사가 많은 사례비를 받고 부교역자들은 최저임금도 안 되는 돈을 받으면서 겨우겨우 생활하는 것을 너무나 당연시 여기는 문화에 젖어 있는데 말이죠. 담임 목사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한국 교회에서 교회에 어느 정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교회 중직자들이 부교역자들의 사례비가 너무나 담임 목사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제가 볼 때에는 그러한 문제를 문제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프로야구에서도 말이죠. 각 구단들이 특정 선수들에게 지나치게 많은 연봉을 줌으로써 다른 인기가 없거나 이제 막 프로야구에 들어온 신인들이 적은 연봉을 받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우리가 연봉 상한제 같은 것을 도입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정의와 평등을 통하여 이 땅 위에 실현된다고 생각한다면 교회가 경제적 측면에서 먼저 세상에 그리고 다른 종교 집단의 모범이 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목회자들도 물질적인 토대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어느 정도의 재정이 필요하고 사례비도 생활이 가능한 정도는 주어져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교회의 담임 목사와 부교역자들 사이의 사례비는 단순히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재정을 무한정으로 사용하는 담임 목사와 최저임금도 안 되는 사례비를 받고 겨우겨우 생활하는 부교역자들 사이에 극단적인 편차가 발생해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정의로운 사랑인가요? 이것이 정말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사랑을 외치는 교회의 모습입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정말로 사회적 평등과 정치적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교회 내에 이러한 모순과 잘못에 대해서 먼저 고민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정의와 사랑이 구체적으로 실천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한국교회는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 안에서 실천해야 될 생명의 가치를 결코 이 땅 위에서 실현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은 생명의 가치를 실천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그 생명의 가치에서 가장 중요한 사랑은 정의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으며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먼저 한국 교회가 담임 목사와 부교역자들 사이에 경제적 불평등의 문제를 먼저 고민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노력함으로써 사회에 모범을 보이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때 비로소 한국 교회는 한국 사회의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적 불의에 대하여 선지자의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